중세에서 근세로 접어드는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에 걸쳐 유럽 전역에서는 마녀라는 죄명을 뒤집어 쓰고 무려 사십만에서 오십만 명으로 추정되는 수많은 여성들이 처형당합니다. 너무나 놀라운 역사적 사실이지요. 마녀가 과연 무엇일까요? 어떤 존재이기에 이런 참혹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기도 하고 우물에 독을 풀고 마을과 사람들에게 저주를 걸어 사람들의 삶을 황폐하게 만든다고 이야기되는 마녀라는 존재에 이들은 옛부터 서양의 민담과 옛날 이야기에 종종 등장하는 초자연적인 존재였죠. 우리나라에도 초자연적 존재인 천년묵은 여우, 무서운 구미호에 관한 옛날 이야기가 있지 않나요? 서양에서 마녀 사냥이 극심했던 시기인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의 조선시대는 어땠을까요? 즉 중종 이래 임진왜란을 겪은 선조 광해군, 숙종대에도 꼬리가 아홉 개 달린 구미호 같은 존재가 흥미롭고도 무서운 비인간적인 존재로 옛날 이야기 속에 종종 등장합니다. 사람을 홀리고 사람의 혼을 빼앗기도 하며 마을에 저주를 내리기도 하는 존재이지요. 그러나 조선시대에 일반 아낙네와 같은 여성을 구미호로 몰아 처형하였다는 이야기나 기록이 있습니까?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같은 마을에 살던 그 아낙네가 실은 구미호였다니. 그래서 관아에서 잡아다가 재판을 열고 공개 처형을 한다? 민가에 스며든 구미호 소탕작전을 대규모로 실시했다. 있을 수도 없고 사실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이야기는 이야기일 뿐이죠. 그러나 서양의 유럽에서는 그런 유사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것도 대규모로 말이죠. 요즘에도 마녀사냥이란 단어가 사용되는 일을 종종 들어보셨지요? 마녀사냥이란 용어는 마녀라고 한번 지목되기만 하면 꼼짝없이 죽음을 당하는 것처럼 한번 낙인 찍히면 사회 여론적으로 완전히 매장당하는 사례를 지칭하는 일반 용어가 되었습니다. 그만큼이나 당시 한 사람이 마녀 혹은 마법사로 지목되면 도저히 그 굴레를 벗어나는 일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마녀로 지목되어 처형에 이르기까지 모든 절차는 가톨릭 교황청이 인정한 공식적인 마녀 재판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마녀의 입증은 오로지 무시무시한 고문을 통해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느 누구라도 자신이 마녀라고 스스로 자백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녀 재판소는 가톨릭 교황청이 승인했고 교황이 임명한 대주교 등 고위 성직자나 지방 권력자, 지역의 치안판사, 상급법원 등이 운영했습니다. 따라서 당시 마녀 재판의 기록, 법적 문서가 상당 부분 남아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칠 세기 세일럼 마녀 재판의 재판 과정 기록, 판결문, 증언, 자백서, 피해자의 진술, 공식 보고서 등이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미국의 매사추세츠주 세일럼 마을에서 열린 마녀 재판에서 마지막 유죄 판결을 받은 엘리자베스 존슨 주니어의 경우 삼백이십구 년 후인 이천이십이 년에 공식적으로 무죄 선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천 년에 가톨릭 교황 바오로 이 세는 마녀 사냥에 대한 교회의 과오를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용서를 구했습니다. 교황 바오로 이 세는 마녀 사냥을 포함한 교회의 역사적 과오에 대해 공식 사과와 용서 청원을 발표한 유일한 분이었죠. 이런 잔인하고 어처구니 없는 마녀 사냥은 도대체 왜 일어났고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단지 마녀를 반그리스도라고 보는 종교적인 현상으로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마녀 사냥이라는 현상 속에 숨어있는 정치, 사회, 경제적인 구조를 보아야 합니다. 마빈 해리스와 같은 문화인류학자는 어떤 현상, 문화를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문화 뒤에 있는 정치, 사회, 경제학적인 배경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선 이백여 년 동안 마녀가 끊임없이 등장하고 재생산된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선 일 차 원인으로 고문이라는 메커니즘을 들 수 있습니다. 끔찍한 고문은 자신이 마녀라는 거짓 자백, 그리고 무고한 다른 사람을 마녀라고 지목하는 거짓 진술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듭니다. 당신이 마녀 파티에서 만난 사람을 두 명만 지목하라는 재판관의 명령을 거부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유럽 도시의 박물관에 남아있는 끔찍한 마녀 재판 고문 도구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등판과 바닥에 날카로운 쇠바늘이 가득 박혀있는 의자에 강제로 앉힌다던가 단단한 밧줄에 몸통을 묶어 도르래로 바닥에 수시로 내려친다던가 여성의 신체 부위를 훼손하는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잔인한 고문 도구들입니다. 어느 누구라도 이 처참한 고문을 계속 받기보다는 차라리 마녀라는 거짓 자백을 해버리고 무고한 사람이라도 어쩔 수 없이 아는 사람의 이름을 대고 하루라도 빠른 죽음을 택하려 하지 않을까요? 이러한 황당한 마녀 사냥을 지속하게 했던 정치, 경제, 종교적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마녀 사냥이 절정에 달했던 십육, 십칠 세기는 부패한 가톨릭 교회가 종교개혁 운동을 통해 신교로, 민중들이 소작농에서 공장의 임금 노동자로, 귀족 정치에서 의회 정치로 바뀌는 변혁기였습니다. 즉 종교적 측면에서는 중세의 강력한 지배 권력이었던 가톨릭 교회의 부패를 비판하면서 초창기 교회 정신으로 돌아가자는 청빈을 강조하는 교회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또한 자각된 민중의 반란이 점차 거세어지는 시기였습니다.
여성들은 당시 공장에서 일하는 방적공으로 생계유지가 가능해지자 독신 여성이 늘어나고 이들은 남성의 지배를 벗어나 기존 사회 질서와 남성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추세 속에서 그동안 사회를 지배해왔던 가톨릭 교회와 귀족들은 마녀 사냥을 통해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일석이조가 아니라 일석사조, 즉 돌 하나를 던져 네 마리 새를 잡는 수단이 되었던 것이죠. 첫째, 그동안 교회와 귀족 정치가 저지른 잘못, 즉 일반 민중의 심각한 정치적, 경제적 어려움을 마녀와 마법에게 떠넘길 수 있었습니다. 이른바 희생양으로 삼는 것이죠. 너희가 점점 못 살게 되는 이유는 마녀가 날뛰기 때문이야. 가뭄을 일으켜서 농사를 망치고 저주를 걸어 전염병이 돌고 점점 살림이 어려워지는 이유는 바로 마녀 때문이다라는 이유를 대는 것입니다. 그 희생양은 처음에는 주로 하류층 여성이었습니다. 중상류 계층보다는 하류층 계급이, 남성보다는 여성이 주로 타겟이 되었습니다. 둘째, 국가와 교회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즉 국가와 교회는 마녀 사냥을 통해 위험 요소를 처리, 해결해준다는 명목을 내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셋째, 교회와 국가에 저항하는 민중의 반란, 민란의 구심점을 해체할 수 있습니다. 마녀 재판 과정에서 고문이라는 메커니즘을 통해 끊임없이 다른 무고한 사람을 마녀로 지목하게 함으로써 마녀를 계속 재생산해낼 뿐 아니라 민중들 간의 불신, 불안을 조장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언제 누가 나를 마녀, 마법사로 지목할지 알 수 없는 민중들은 저항을 하려 해도 서로 간의 불신, 불안 때문에 마음을 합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넷째, 마녀의 재산을 몰수함으로써 교회와 마녀 수사관이 막대한 경제적 이득을 취하게 됩니다. 마녀 수사관은 색출된 마녀의 재산을 처리할 권한을 가집니다. 마녀 재판에 회부된 사람은 마녀 수사비, 인건비, 화형 땔감비, 고문도구 대여료 등을 황당하게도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재판이 끝나고 화형 후에는 또 전 재산이 몰수되는 것이죠. 마녀를 많이 잡아낼수록 마녀 수사관과 관계자들은 경제적 이득을 많이 얻기 때문에 마녀 사냥에 더 골몰하게 됩니다. 부패한 국가와 교회가 이렇듯 일석사조의 이득을 얻게 되는 구조적 배경은 마녀 사냥을 더 광적으로 지속하게 하는 원인이 되었죠. 이러한 광기 어린 마녀 사냥은 십팔 세기로 접어들면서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마녀 사냥이 광적으로 되면서 그 대상이 중, 하류계층 여성에서 상류계층 여성으로, 그리고 여성에서 귀족 남성으로까지 확대되면서 힘을 잃어가게 됩니다. 독일의 바이에른 지방 밤베르크시의 시장이었던 유니우스는 천육백이십팔 년 마법을 썼다는 혐의로 고소당해 재판정에 서게 됩니다.
물론 유니우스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지만 재판관들은 유니우스의 몸에서 악마와 계약을 맺은 징표를 찾기 위해 혹독한 고문을 가합니다. 결국 유니우스는 극심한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돈 문제로 고민하다가 악마의 꾀에 빠져 하나님을 버리고 악마의 일원이 되었다고 거짓 자백합니다. 마녀 중 한 명과 정을 통했고 그녀를 만날 때는 검은 개로 변신했다고 말합니다. 결국 사형이 선고되고 화형에 처해졌죠. 이제 더 이상 마녀 사냥을 계속하는 것은 지배계층에도 위험한 일이 된 것입니다. 십팔 세기 후반 과학과 합리주의가 발전하고 증거주의, 고문과 자백, 강요와 같은 비이성적 요소가 비판되면서 근대적인 사법체계가 등장하게 되고 마녀사냥도 점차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녀사냥을 단순히 반그리스도적 존재에 대한 종교적 현상으로 혹은 당시 사람들의 비이성적 사고에 기인한 것으로만 해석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어떤 현상, 문화를 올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치, 사회적, 경제적, 종교적 토대 위에서 이해, 해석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분이 아니라 전체를 보는 통찰력과 지혜를 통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일 세기인 오늘날에도 마녀사냥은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세상을 바로 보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페이토 지혜연구소였습니다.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